한 달 만에 오는 미로시장. 여기 그러니까 빵집 이런 것도 막 많이 사더만. 막 튀김집도 있어. 여기 안에 보니 여기로 올라가잖아.
저쪽 아니었나?
아니야, 이쪽이야. 저쪽에서 우리가 길 물어보고 이쪽으로 올라왔어.
어.
요번엔 한 번에 길을 찾자 우리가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할머니, 할머니. 할머니 어디야? 난 맛있는데?
아니, 맛있어.
맛있다 근데. 이거 맛있어.
맛은 있어.
맛있어.
걱정했는데. 맛은 있네.
맛이 변했다는 말은 이걸 변했다고 할 수는 없어.
응, 응.
할머니는 그러면 지금 어디 치료 중이죠? 아, 나오세요.
아, 음. 여보, 그거 떡이야.
아, 저기요?
내놔.
나는 이쪽보다 이쪽이 나은데.
난 이쪽이나. 당신 아무 쪽이나 다 이뻐.
나는 왜 더 맛있어진 것 같지?
그래? 왜 그런 줄 알아?
왜?
나는 소시지 면을 좋아하잖아. 이 면이 지금 당신 좋아하는 것처럼 꼬들꼬들.
아니, 육수가 뭔가 조금 더
씻기는 거. 그래? 업그레이드 됐어? 좀 맛있었어. 그때도 이랬어. 요즘은 포장 떡국 잘못하면 찰떡인데도 왜 좀 미끄덩거리고 쫄깃하지 않은 느낌이 있거든? 응. 근데 이 떡 맛있어.
진짜 쫄깃해.
응, 응.
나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난번에는 그냥 맛있는 평범한 정도. 근데 이건 진짜 더 맛있어진 것 같아.
응.
안에 내 입맛엔 더 맛있어.
근데 맛은 난 똑같아.
아, 그때 그때 우리가 배가 진짜 엄청 불렀잖아.
맞아.
결혼식 뷔페 먹고 여기 예미 돈가스 먹고 그러고 왔잖아.
응. 응. 그리고 여기.
배 터질 것 같을 때 왔잖아. 그럴 수밖에 없다니까. 지금도 완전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배고프고.
응, 블로그에서 뭐 여기 맛이 변했니 뭐 이런 말이 많아서 걱정했거든.
그러니까
할머니가 아파서 그런가 싶어서. 근데 뭐 똑같은데?
할머니가 인상이 진짜 좋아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우리 유튜브 보고도 영상에 막 할머니 엄청 걱정하잖아.
응, 할머니 걱정하고. 오늘 화이트데이야?
그래 나 오늘 데리고 왔잖아. 몰랐어?
몰랐어.
아유. 화이트데이인데 내가 집에 있기 좀 미안해서 온 거잖아.
아, 그래?
그래. 사탕 자기 안 좋아하니까 내가 하얀 국수.
응, 나 사탕 딱 질색이야. 사탕 왜 사줘, 사탕?
그러니까 국수 사주는 게 낫지.
그럼.
아, 화이트데이 떠서.
뭔데?
아니 감자가 진짜 맛있어.
우리 강원도 감자들이에요.
오늘도 완뽕이네.
배불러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원래 얼마에 샀어? 얼마에 샀어? 5,000원.
원래 10,000원에 팔던 건데.
구독, 구독.
안녕하세요.
<laughs> 괜찮아. 괜찮아. 아유. 너무 나를 사랑해줘서 이렇게.
아니, 한 달 전만 해도 건강하셨잖아요.
네. 내가 이길 거야.
그러니까, 아,
그럼요, 이기셔야죠.
이길게. 고마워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안녕.
아프시다며요. 큰일 났나 봐요.
괜찮아요. 안 아파요.
그래요. 안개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괜찮아, 괜찮아.
예,
아유, 이렇게 전부 날 사랑해줘가지고 내가 금방 낫잖아, 이렇게.
예,
그럼요, 그럼요. 지금은 좀 어떠세요? 네, 숨차시구나.
아, 그러니까, 아이고,
아, 진짜.
괜찮아, 괜찮아.
너무 놀랐어요, 진짜. 너무
너무 나를 사랑해줘가지고
예, 어, 어,
아파도 안 아픈 것 같아. 내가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그래. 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
<laughs> 젊은 사람들이 건강해야 돼. 난 이제 괜찮아.
예,
난 나이가 많아서 이만큼 살면 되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이고, 그래도 건강하셔야죠.
하나도 나는 안 부러워. 너무 행복해 지금 이래도.
어, <laughs> 아유,
아니, 젊은 사람들이나 그저 건강해야 돼.
예,
<laughs> 알았지?
예,
전부 다 건강해요.
건강하게. 그럼요, 그럼요.
예,
알았어.
할머니 뭐 하나 사갖고 저거 사갖고 사게 아니요, 드세요.
아니, 아니. 절대 사지 마.
예,
별거 아니에요.
그러지 마. 아유, 아유, 나.
예, 예,
좋대요, 암에. 홍삼이 좋대요. <laughs>
아,
<laughs>
못 살겠어.
아까 밥은 먹고 갔어요.
예,
아까 왔다 갔구나.
근데 할머니, 예, 그래갖고 또 기다렸어요.
음,
할머니 드시고.
아유, 괜찮아. 할머니 괜찮아.
네, 건강한 소식 전할 수 있어서.
청양고추 갖다 놨어요?
알았어요.
<laughs> 빨리 들어가서 추워요.
고마워요. 알았어.
<laughs> 예.
괜찮아. 에휴, 고마워.
아니에요.
젊은 사람들이 그저 건강해. 난 최고야. 나는 괜찮아. 이제 이만큼 살으면 난 너무 행복해. 나는 진짜 너무 행복한 거야. 전부 날 이렇게 너무 사랑해줘서 너무 행복해서 이제 난 더 이상 난 바라는 거 하나도 없어.
아유, 세상에.
아니, 진짜야.
그러니까 할머니가 너무 마음이 이렇게 고우시니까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야.
아이고, 어떡해. 그래도 보고 가서 다행이다. 빨리 들어가.
어.
알았어. 그걸 왜 갖고 와? 그걸 왜 사?
한 포씩 드시면 암에 좋대요. <laughs>
아, 참 못 말려.
하나, 둘, 셋.
이걸 왜 사와?
<laughs>
안 먹어도 돼. 이런 거 진짜 사지 말어. 왜? 아우, 난 이렇게 너무 많이 사다 줘가지고 내가 너무 미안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 진짜로.
아유.
또 꼭 보러 올게요.
알았어. 잘 가요.
이모님들 고생하세요.
예, 수고하세요.
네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거 갖고 올게요.
아니, 아니야. 갖고 오지 말고 갖고 오려면 오지 마.
<laughs> 예, 건강하세요.
응, 예, 잘 가요. 예, 예.
예.